으, 굳었다. 아, 제가 잘못 보셨다고요. 짜증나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예요. 여러분, 오늘은 편의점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편의점 먹방 준비했고요. 제가 식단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가지각색의 음식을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을 털었어요. 물론 돈 주고 털었어요. 빨리 먹어볼게요. 뭔가 브렉. 와. 와. 국물은 몸에 안 좋으니까 패스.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게 얼마게요? <laughs> 얼마일 것 같은지 맞춰보세요. 다 틀렸어요. 이것은 2,600원이랍니다. 저 계산할 때 깜짝 놀랐잖아요. 계산 두 번 한 줄 알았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이런 거 부모님한테 사달라고 하면 부모님 억장 무너져요. 맛은 죽여줘. 이따가 마저 먹을게요. 아버님, 치즈볶이. 저 태어나서 치즈볶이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제보를 받았어요. 치즈볶이랑 짜장범벅이랑 섞어 먹으면 맛있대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해요. 그냥 바로 섞어 먹어볼게요. 어느 쩝쩝 박사가 이거를 섞어 먹었어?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었어.
카프리슨.
이번엔 네 가지 치즈 불닭볶음면이에요.
맵자고 딱 좋다.
어우. 아, 면을 근데 너무 많이 준비해가지고 굳었다. 국물 다 안 먹길 잘했죠? 이거는 마요 짜장볶이라는 거예요. 우와. 여러분 맛있다 이거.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어머, 와 진짜 맛있었다. 이거 아까침에 치즈볶이랑 짜장범벅 섞은 약간 그런 바이브예요. 새우 핫바. 아이고, 안 돼. 저는 이거 2,600원이라 해가지고 어릴 적에 추억 그런 것 때문에 2,600원 줄 알았는데, 근데 진짜 애들 그냥 여보세요?
아, 전화 잘못 거셨다고요. 짜증나 진짜. 전화 진짜 잘못 거셨어요. 네? 근데 요즘 친구들은 이거 모른다면서요. 거짓말. 알면서. 알면서 괜히 우리들 그냥 무안 주려고. 거짓말 치지 마요. 너네들 플로피 디스크도 알잖아요.
짭조름해. 일단은 킵. 바나나 맛 우유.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저 예전에 이 바나나 맛 우유를 이용해서 음료를 만드는 카페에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바나나 맛 우유만 보면 그냥 괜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그때 되게 5년 넘은 것 같은데 <coughs> 인생에 있어서 제일 정열적이었던 것 같아. 막 열정적인 거 말고 정열적인 거. 그때 그 나이가 주는 그 정열로 가득 찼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해도 재밌고 막 그냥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바나나 우유를 보면 필름 돌린 것처럼 되게 기분 좋은 생각이 나요. 에? 안 물어보셨다고요? 어쩌라고요!